아, 으아, 시작 좋아. 반갑습니다. 낚시아빠입니다. 여기는 충북 음성에 있는 용대리 낚시터입니다. 오늘 처음 와봤는데 생각보다 넓고 풍광도 좋습니다. 그리고 제일 그 장점은 보니까 좌대 이렇게 나열한 게 서로 마주 보는 게 아니라 한쪽을 이렇게 보게 해 놓으셨더라고요. 한쪽을 저 도로변에서 그 나무 있는 쪽을 보게 하고, 이렇게 그 반대편은 그 옆을 보게 이렇게 해 놓으셔가지고 개인 서치를 사용하시더라도 서로 간섭이 없게 그 좌대를 배치를 해 놓으셨네요. 점심때 도착해서 밥을 먹고 한 2시부터 놀면서 왔다 갔다 하면서 낚시를 좀 했는데 바람이 오늘 굉장히 심했어요. 다행히 지금 이제 보면 아시겠지만 장판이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라이브 하기에는 딱 좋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한 3시간을 올라와 가지고 라이브 하는 것도 처음인데 손맛, 찌맛 제대로 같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낚싯대는 청풍 원 2.9칸을 사용할 겁니다. 여기 수심이 좀 깊네요. 11번 쪽 좌대인데 11번부터 14번까지 나란히 2인석이 있나 봐요. 그리고 오늘 쓸 찌는 무학 토너먼트, 요놈이 3.79g 그 정도 됩니다. 상당히 만족하고 쓰고 있는 찌입니다. 기본 만득이 찌를 계속 사용을 했었는데 요놈을 써도 그 찌에 뒤진다는 생각은 아직까지 못 해봤어요. 잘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지난 라이브 때도 말씀드렸다시피 다시 나노 채비를 사용을 합니다. 멀어서 잘 안 보이시겠지만 나노추 up down 있고요. 14로 연결돼서 요 놈은 나노 스마트 편대 75mm 짜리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기본 세팅은 0.4로 최하단을 세팅을 해놨고요. 0.1짜리 오링을 두 개 내려서 0.6으로 기본 컨셉을 잡아놓고, 여태까지 좀 해보니까 중짜 딸까닥으로는 좀 가벼운 것 같아서 중짜 오링을 하나 더 넣어놓은 상태입니다. 밥은 요 두 가지를 쓰는데 요 하나는 블루, 그리고 요 하나는 전설 이하 그렇게 쓰고 있습니다. 요런 세팅을 가지고 오늘 낚시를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반지정님이 네, 감사합니다.
별 말씀을.
오마카세님이 안녕하세요.
어서 오십시오, 오마카세님.
코리별님이 찌 길이가 얼마인가요?
찌 길이 60cm 짜리입니다. 요 놈, 이 무학 토너먼트는 부력대는 4가지인데 찌 길이는 전부 60cm예요.
오마카세님이 몇 수 하셨는지요? 키읔키읔 많이 잡으셨다길래요 뒤에.
지금 16마리 했어요. 놀면서.
와, 이런 장판 오래간만인데요. 아까 낮에 같으면 낚시할 엄두가 안 나더라고요. 더 얇은 대신에 더 얇은 대신에 예민하. 일단 잡고. 오, 힘쓰다, 힘써. 오, 밤 되니까 대물 나오네. 우.
서울왕진님이 이거지 나으시죠.
야.
대리님이 내일 갑자기 쉬게 되어서 지금 낚시 갈까 고민 중입니다. 안삼삼님이 경력직인가요?
지금 붕어는 신입 같아요. 신입이야, 신입. 좀 입술이 상한 붕어가 나오더라고요. 근데 그 입술 상한 붕어 나왔다고 그러니까 우리 고등어 재수씨가 경력직이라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붕어들은 이제 경력직으로 부르기로 했습니다. 금방은 입도 깨끗하고 신입축에 속하는 녀석이네요. 신입 좋아. 그래, 오늘 신입 많이 나와라. 아, 있지? 얘기하다 말았죠. 예민하게 잘 나왔다고. 근데 이런 찌라고 다 좋은 건 아니에요.
서울왕진님이
장점이 있으면 항상 단점도 있죠. 장점만 있을 수가 없습니다. 찌나 아니면 낚시용품 중에 어느 한쪽으로 치우치면 분명히 장점이 있고 단점도 있는데, 단점은 제가 꼽기에는 한 두 가지 정도가 있습니다. 일단은 낮에 시인성이 안 좋습니다. 그거는 사실이에요. 같은 도료를 사용을 했을 때 04랑 04 모두 시인성이 달라요. 근데 05 두께로 보통 요새 편대용 찌로 나오더라고요. 그러면 05랑 035랑 차이는 어마어마합니다. 그 두께에서 오는 시인성이 분명히 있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이거는 뭐 낚시할 때 뭐 그렇게 영향을 끼치는 건 아닌데, 찌 톱이 얇으면 얇을수록 이 슬 때 이 액션이 있잖아요. 그게 표면 장력을 많이 받아서 예쁘게 탁 못 세우고요. 표면 장력이 이렇게 버티다가 탁 튀어 올라오는 게 있어요.
815번이네요.
저는 보통 그걸 댕찌라고 부르는데 약간 댕찌 삘이 납니다.
정재훈님.
얘가. 아, 중앙캠이요? 몇 그램짜리 쓰냐고요? 0.1g짜리 달아서 씁니다. 은빛여우님, 나루의 무학지랑 차이 나나요? 많이 나나요? 라고 하셨는데 납니다. 이 두께에서 오는 차이는 무시 못해요. 그리고 무학, 일반 무학 같은 경우는 부력이 높으면 높을수록 길고 낮으면 찌가 좀 짧고 그렇게 이제 부력별로 길이가 나눠졌는데, 토너먼트 찌는 길이가 전부 60cm예요. 60cm고 3.7부터 0.2씩 이렇게 이렇게 내려가요. 그래서 요 제가 지금 쓰는 특이 가장 고부력입니다. 3.7이요. 물이 좀 빠지긴 빠진 것 같아.
그지? 여기 보니까 이 저수지를 농업용수로 사용을 하는지 아까 낮에 이렇게 낚시를 하니까 한 목, 두 목 정도 이제 잠기더라고요. 물을 채웠나 봐요. 근데 지금은 물이 살살 빠지고 있습니다. <laughs> 목수가 계속 더 나오기 시작했어요. 아, 농업용수로 사용을 하나 봐요, 조금. 아, 오늘 장판 너무 좋아. 오, 3시간을 걸려서 용대리까지 열심히 왔는데, 아, 이거 좀 낚시터가 별로고 재미없으면 어떡하지 하는 걱정으로 좀 왔거든요. 어차피 처음 오는 데잖아요.
늘리라님이 안녕하세요.
근데 제 기준으로는 마음에 듭니다. 풍광도 좋고 수심도 좋고 입질도 좋고 수심도 좋고 입질도 좋고 좋습니다. 근데 얘는 신입인가 경력직인가? 늘해랑님 반갑습니다. 가만히 있어봐. 아, 경력직 나왔네.
파라동자님이 나이스.
조그만 경력직 나왔네요. 입질 좋아요. 근데 있잖아요. 맨날 이 손마터에서 낚시를 하다가 잡이터에 이렇게 오니까 그 잡이터 오는 이유를 좀 알겠어. 입질이 좋아요. 입질이 예쁩니다. 마음에 들어요.
싸백수.
아니, 졸리님 제가 백수 한다는 게 아니고 <laughs> 그런 끔찍한 얘기 하지 마시고. <laughs> 근데 이 잡이터 치고 의외로 좀 경력직이 나오는데요? 너 신입 많이 잡았어? 절반 이상 돼? 어? 아우, 못 쳤어. 우리 그 옆에 후크 선수는 잡은 것 중에 한 70%가 신입이었답니다. 난 경력직이 한 절반 정도 된 것 같은데. 찌 서 있는 거 보면 낚시 가고 싶지 않습니까? 아이고, 요새 간절기 때 그런 현상이 많은데 낮하고 밤하고 컨셉이 완전히 다릅니다. 낮밤 컨셉이 너무 달라서 낮에 막 잘 잡다가 밤이 되면 갑자기 입질이 뚝 끊기고 컨셉이 바뀔 때가 있거든요. 그때 보통 낮에 잘 됐는데 이상하다 이상하다 그렇게 생각을 하면서도 컨셉을 잘 못 바꾸는 때가 많아요. 근데 요새 같이 이 낮에 덥고 밤에 추운 요런 계절에는요, 해가 딱 지고 나서 여기는 다른 낚시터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지금부터 컨셉을 새로 잡는다고 생각을 하고 낚시를 하셔야지, 아, 낮에 잘 되는데 밤에 왜 안 되지? 입질이 떨어졌나? 아니면 이제 고기 다 빠졌나? 그렇게 생각하시면 밤에도 영 효과가 안 좋으니까 낮밤에 맞춰서 그 신경을 많이 쓰시고 컨셉을 조정하셔야 될 겁니다. 지금 저도 요게 낮에 하던 컨셉인데 아까만큼 입을 대고 막 그러진 않아요. 좀 지켜보겠습니다. 아까보다 입질 많이 떨어졌지? 요 한 2, 30분 요 상간으로 완전히 달라지는 거예요. <laughs> 참 재밌지 않습니까? 이래서 낚시가 참 재밌는 것 같아요. 어우, 변화를 준다니까 올라오네. 아우, 아이, 빠졌다. 야, 언제 올라왔어? 미르범인지, 뭐, 왜 이렇게 오래간만에 오셨어요? 이거 올라온 거야? 야, 언제 올라왔어? 미르범인지, 뭐, 왜 이렇게 오래간만에 오셨어요? 이거 올라온 거야? 환장하겠네, 씨. 올라온 거였네. <laughs> 아, 왜 이렇게 뜸하셨습니까, 미르범이님. 어디 가신 줄 알았잖아. 얘는, 중국 붕어 같은데? 얘는 좀 약간 신입 티가 나네요.
나르행님이 무지하게 까칠하네요.
아우, 나르님, 그래도 이렇게 요렇게라도 올려주는 게, 아우, 정말 다행이죠. 아, 그리고, 빵치기를 해야지 고기는 나온다니까요.
약수상주님이네.
<laughs> 여기, 어우, 빠질 뻔했어.
미르범이님이 나이스. 미르범이님이 축하드립니다.
와, 따 좋다.
아빠님.
감사합니다.
판석이나 아빠님이 나이스.
끝났습니다, 여러분. 아, 한 마리 간신히 잡아서 이긴 이겼는데 별로 유쾌하지는 않아요. 아, 아우, 씨.
스님이 전설로 해보면 어떨까요?
여러분.
서울함진님이
아, 한 마리 간신히 잡아서 이긴 이겼는데 별로 유쾌하지는 않아요. 아, 아우, 씨.
스님이 전설로 해보면 어떨까요? 서울함진님이 고생하셨습니다.
우와, 우와, 대물, 우와, 와, 그거 봐, 이게 입질이 안 채도 된다니까?
서울함진님이
올라오는 놈이 이렇게 올라와요. 우와, 어우, 팔이야.
황정수님이 수고 많으셨어요. 대박.
우와, 있으면서 이것들이 없는 척해요. 아, 엎드려 이 새끼야. <laughs> 네. 일단 밤낚시를 좀 했는데요.
커피맨님이 빠이빠이.
장난이 아니네요.
서울아음직님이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조금 조금 이제 낚시를 해보면서 약간 느낌은 와요.
간다봉님이 서치거치 내가 필요합니다. 정은주님이 고생하셨습니다.
어떻게 해야 될지.
용맹여운님이
라이브를 종료하고 조금 더 낚시를 해보면 재밌는 낚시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마어마야님이 수고했어요. 키읔 키읔. 김성희님이 행복.
힘든 낚시였습니다. 힘든 낚시인데 마지막에 그렇게 올라와 줘가지고 다행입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라이브 때는 기필코 잘 나오는 데 가서 많이 잡는 모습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나중에 또 뵐게요. 안녕.